나는 그날 남편의 영정 앞에서 울지 않기로 했다. 눈물이 흐르면 보이지 않을 것 같았다. 아이들 눈빛에 어린 계산과 욕심이. 장례식장 삼 층 복도는 하얗게 빛났다. 흰 국화들이 셈법처럼 줄지어 섰고 검은 정장들이 물결처럼 흘렀다. 나는 영자 일흔둘. 영정사진 속 창호는 스무 살은 젊어 보였다. 사진관에서 피부톤을 올린 탓이었다. 빈소 입구에는 김창호 현판이 걸렸다. 일흔아홉 해의 삶을 한 줄로 요약한 글씨. 평범한 회사원으로 시작해 부장으로 퇴직했고 세 자녀를 키웠고 강남에 집 한 채를 남겼다. 모범적인 가장, 성실한 남편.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 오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나는 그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 창호는 늘 말이 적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어쩌면 나는 그의 표면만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장남 태수가 아침 일곱 시에 도착했다. 검은 양복, 흰 완장. 겉으로는 슬픔에 잠긴 아들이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조문객을 세고 화환을 확인하고 부의금을 체크하는 그 시선을.
엄마, 어젯밤 주무셨어요?
응. 다정한 말투였지만 나는 그 뒤에 조바심을 느꼈다. 태수는 늘 그랬다. 효자처럼 행동하지만 속으로는 자기 이익을 계산하는 아이. 며느리 선미가 삼십 분 후 도착했다. 명품 가방을 들고. 장례식장의 명품이라니. 선미는 향 냄새를 손수건으로 가리며 말했다.
어머니, 부의금 봉투는 제가 정리할게요.
그녀의 손끝은 날카로웠다. 봉투를 받아 엑셀에 입력하기 시작했다. 이름, 금액, 관계. 선미에게 부의금은 애도가 아니라 회수할 자산이었다. 차남 민석은 아홉 시에 도착했다. 해외에서 급히 왔다고 했지만 그의 얼굴엔 시차가 아닌 다른 피로가 있었다. 돈에 쫓기는 피로, 빚에 짓눌린 초조함. 막내 지연만이 내 팔을 꼭 잡았다.
엄마 힘내. 엄마 옆엔 나 있어.
지연만이 진심으로 나를 걱정했다. 재산이 아니라 혼자 남을 엄마를. 오전 열한 시부터 조문객이 몰렸다. 창호의 회사 동료, 동창, 이웃들. 나는 상주석에 앉아 절을 받았다. 진심으로 슬픈 사람, 의례적인 사람, 호기심에 온 사람. 모두 달랐다. 창호의 옛 상사가 왔다.
좋은 사람이었는데.
진심이었다. 동창들은 속삭였다.
창호가 제일 건강했는데 왜?
의사는 심장마비라 했지만 나는 의아했다. 작년 검진도 정상이었는데 어쩌면 창호는 마음이 먼저 멈춘 게 아닐까. 동네 이웃들도 왔다. 얇은 부의금 봉투, 만 원, 이만 원. 선미는 그것도 꼼꼼히 기록했다. 사람의 관계가 결국 숫자로 정리되는구나. 오후가 되자 조문객은 줄었다. 남은 건 가족뿐. 태수와 선미는 접견실에서 속닥거렸다. 민석은 복도에서 전화했다. 지연만 내 옆에서 부의록을 정리했다. 나는 향로에 향을 피웠다. 연기가 천천히 올라갔다. 이 연기처럼 창호도 사라져가는구나. 오후 두 시 나는 화장실로 갔다. 복도를 걷다 접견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태수와 선미였다. 나는 문 앞에 멈춰섰다.
아버지가 유언장 써놨을까?
당연히 쓰셨을 거예요.
문제는 내용이지.
장남이잖아요. 당연히 좀 더 받아야죠.
근데 어머니가 변수야. 어머니 연세가 일흔둘이시니까.
말이 끊겼다. 나는 그 침묵의 의미를 알았다. 그들은 내가 언제까지 살지 계산하고 있었다. 민석은 복도 끝에서 통화했다. 절박한 목소리.
형, 일주일만 더 기다려줘.
민석에겐 빚이 있구나. 큰 빚. 저녁 무렵 선미가 말했다.
오늘 부의금 사백십만 원이에요.
장례 비용 빼면 삼백.
민석이 물었다.
그건 어머니 드려야죠.
지연이 말했다. 민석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 아버지 통장 비밀번호는?
모르겠는데.
부부인데 어떻게 몰라요?
너희 아버지가 안 알려줬어. 거짓말이었다. 나는 알았다. 결혼기념일이었다. 하지만 말하고 싶지 않았다. 태수가 끼어들었다.
엄마, 그래도 통장이 몇 개고 얼마나 있는지는 알잖아요.
잘 모르겠어. 선미가 불만스러워했다.
어머니, 이런 건 빨리 정리해야 해요.
장례 끝나고 하자. 내가 짧게 잘랐다. 밤 나는 혼자 남았다. 영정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창호. 애들이 벌써 저래. 당신 장례도 안 끝났는데. 대답은 없었다. 나는 가방에서 창호의 수첩을 꺼냈다. 병원 갈 때 그의 주머니에서 꺼낸 것. 마지막 장에 작은 글씨가 있었다. 서랍, 안방, 세 번째. 창호는 왜 이걸 적어뒀을까? 내일 집에 가봐야겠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집으로 갔다.
창호가 없는 집. 거실엔 그의 안경, 현관엔 슬리퍼, 식탁엔 신문. 안방으로 가서 세 번째 서랍을 열었다. 양말과 속옷을 꺼내고 바닥을 더듬었다. 손끝에 봉투가 닿았다. 낡은 갈색 봉투. 안에는 통장과 메모지가 있었다. 통장 잔액은 이천만 원. 생각보다 적었다. 창호는 평생 모아왔을 텐데. 메모지엔 세 줄이 적혀 있었다. 장례 비용, 영자생활비, 변호사 연락 마이너스 내일. 아래엔 급한 글씨로 한 문장. 미안해. 내가 제일 먼저 알았어야 했어. 미안하다니. 창호는 평생 사과하지 않던 사람인데 무엇이 미안한 걸까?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택배였다. 발신인은 법무법인 정. 상자를 열었다. 고 김창호님 유언 관련 서류 봉투. 나는 봉투를 천천히 열었다. 편지와 서류들.
영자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떠났겠지. 미안해. 내가 너한테 숨긴 게 있어. 유언장은 사십구 제 이후에 열리게. 나는 완벽한 남편이 아니었어. 용서해줘. 창호.
서류를 펼쳤다. 은행 거래 내역서였다. 한 줄이 눈에 띄었다. 매월 십오일 은행으로 오십만 원 자동 이체. 이십 년째 매월 오십만 원. 이십 년이면 일억 이천만 원. 다음 장은 부동산 등기부등본. 낯선 주소. 소유주는 박혜진. 박혜진? 누구지? 마지막 장의 메모.
영자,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건 내 책임이야.
나는 소파에 주저앉았다. 매월 오십만 원. 이십 년. 박혜진. 창호, 대체 당신이 뭘 한 거야? 나는 서류를 숨기고 장례식장으로 돌아왔다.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선미가 말했다.
어머니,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 전화했어요. 유언장 있대요.
내 심장이 철렁했다.
하지만 사십구 제 이후에 개봉한대요.
사십구 제? 한 달이나?
태수가 불만스러워했다.
아버지 뜻이니까 따라야지.
지연이 말했다. 나는 침묵했다. 이미 알고 있었다. 유언장과 그 안의 비밀을. 조문객 사이로 소문이 돌았다.
유원장 이때. 왜 사십구 재까지 기다려? 속삭임들이 빈소를 채웠다.
창호의 회사 후배가 왔다.
형님이 많이 모셨겠어요.
집이 강남이시잖아요. 노골적이었다. 저녁 가족들이 모였다. 태수가 말했다.
엄마, 재산 정리 얘기 좀 할까요?
장례도 안 끝났는데?
그래도 통장 비밀번호라도 알려주세요.
선미가 거들었다.
명의 이전도 해야 하고.
민석도 끼어들었다.
공과금 자동 이체도 있을 텐데.
지연이 끼어들었다.
오빠들, 엄마 힘드시잖아요.
야, 현실적인 문제는 처리해야지.
태수가 소리쳤다.
그래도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럼 언제? 사십구 재까지 한 달이나 기다려.
다들 조용히 해. 내가 소리쳤다. 장례 끝나고 얘기하자. 나는 밖으로 나갔다. 복도에 섰다. 별 하나 보이지 않는 하늘. 창호, 당신은 어디 있어? 밤 열 시, 지연만 남았다.
엄마, 나도 여기서 자요.
우리는 휴게실에 누웠다. 지연은 금방 잠들었지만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박혜진, 매월 오십만 원. 이십 년. 혹시 창호에게 다른 여자가 있었을까? 새벽 두 시, 누군가 문을 노크했다. 문을 열자 한 여자가 서 있었다. 오십 대 초반 검은 코트. 누구세요?
저는 고인과 아는 사이였습니다.
여자는 향을 올렸다. 절을 했다. 한참을 서 있었다. 성함이? 내가 물었다.
박혜진입니다.
심장이 멈췄다. 서류에 그 이름. 고인과 어떤 관계셨나요?
오래된 지인이었습니다.
얼마나?
이십 년.
매월 오십만 원과 같은 기간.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어떤 사이셨어요? 여자는 입술을 깨물었다.
지금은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남편이 당신한테 매달 오십만 원을 보냈어요. 이십 년 동안. 박혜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걸 어떻게.
서류를 봤어요. 박혜진은 작게 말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빠르게 빠져나갔다. 나는 복도에 주저앉았다. 모든 게 확실해졌다. 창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한참을 앉아 있었다. 눈물은 나오지 않았다. 슬픔보다 분노가 먼저였다. 그 뒤엔 허무함. 오십 년 함께한 시간. 그중 이십 년은 거짓이었다.
빈소로 돌아가 영정 앞에 섰다. 당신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십 년 동안 다른 여자한테 돈을 보내고. 침묵. 나는 당신을 믿었어. 성실한 남편이라고. 근데 다 거짓이었구나. 나는 서류를 꺼냈다. 사십구 제의 유언장이 열리면 다 드러나겠지. 좋아. 기다려볼게. 영정을 마지막으로 봤다. 하지만 알아둬. 나는 무너지지 않아. 당신이 날 어떻게 생각했든 나는 끝까지 설 거야. 새벽 세 시 동이 트기 시작했다. 빈소 창문으로 희미한 빛. 긴 밤이 지나가고 더 긴 싸움이 시작될 것이다. 유언장이 열리는 날까지. 그 이후에도 나는 준비해야 한다. 아이들의 욕심, 박혜진의 정체, 창호가 숨긴 진실. 모든 것과 맞서야 한다. 나는 일흔둘이다. 늙었다. 지쳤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창호가 남긴 이 전쟁에서 나는 살아남을 것이다. 다음의 예고. 사십구 제까지 기다릴 수 없어. 태수와 선미, 독자적으로 움직인다. 민석 오빠 빚이 얼마예요? 삼억. 무너지기 시작하는 가족. 이회 유언장의 존재.